1, 2, 3, 4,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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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바밤, 빰, 빰, 빠바밤, 빰, 빰, 빰. 1, 2 and 3, 4, 5, 6 and 7, 8, 1, 2 and 3, 4 and 5, 6, 7, 8 and 1 and 2, 3, 4 and 5, 6, 7, 8, 1, 2 and 3 and 4 and 5 and 6 and 7, 8 and 1, 2 and 3 and 4 and 5, 6 and 7, 8 and 1, 2 and 3 and 4, 5, 6, 7, 8 and 쿵, 쿵, 차차 3, 4 and 5, 6 and 7, 8 and 1, 2 and 3 and 4 and 5, 6, 7, 8 and 1, 2, 3, 4 and 5, 6, 7, 8 and 1, 2, 3 and 4 and 5, 6 and 7, 8 and 1, 2, 3 and 4 and 5, 6 and 7 and 8 and 1, 2, 3 and 4 and 5, 6 and 7, 8 and 1. 안녕하세요, 애쉬입니다. 네, 이번 안무 연습 영상은 얼마 전에 올라왔던 저의 첫 솔로 작품인 Bad Boy 안무 연습 영상이었는데요. 네, 이 안무를 커버하실 때는 내가 굉장히 멋있다는 이미지를 갖고 해주시면 더욱 좋을 것 같아요. 네, 커버해 주실 때는 샵 withalien 해시태그 후 유튜브나 SNS에 업로드 해주시면 저희가 온 alien 채널에서 매월 선정해서 선물을 드립니다. 그러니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. 그럼 지금까지 에일리언의 애쉬였습니다. 안녕!